우리 함께 나눌 말씀 마태복음 5장 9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9절입니다. 마태복음 5장 9절 말씀입니다. 주님의 귀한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아멘. 한 랍비가 제자들 데리고서 시장에 나갔습니다. 그곳은 여러 가지 물건들을 팔고 사는 사람들로 인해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랍비가 제자들에게 이 시장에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만한 사람이 한 사람이 있다라고 했어요. 어떤 사람일까? 제자들은 궁금했습니다. 어떤 제자가 랍비에게 물었어요. 선생님, 혹시 아픈 사람을 무료로 치료해주는 그 의사입니까? 랍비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사람들에게 지혜를 주기 위해서 책을 파는 사람들입니까? 그런데도 또 랍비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때 그들 옆으로 어떤 두 사람이 지나가요. 그들은 아주 허름한 옷차림을 하고 있었습니다. 랍비가 그 사람들을 가리켰어요. 바로 저 사람들이 있어요. 제자들은 더 궁금해졌습니다. 제자들은 두 사람을 쫓아가 물었어요. 여보세요. 실례지만 당신들은 어떤 귀중한 것을 팝니까? 두 사람이 대답합니다. 우리는 그저 보잘것없는 광대랍니다. 쓸쓸한 사람들에게는 웃음을 주고 또 싸우는 사람들에게는 화해하도록 마음을 열어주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현실은요, 어떻습니까? 평화로움의 감정을 누리기에는 너무나 힘든 세상입니다. 지구는 자연재해와 기근과 전쟁으로 몸살을 앓고 있어요. 에콰도르는 지금 범죄와 전쟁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다치고 죽고 많은 재산 피해가 났어요. 그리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또한 중동에서는 전쟁으로 인해서 너무 많은 사람이 지금 이 순간에도 죽어가고 있습니다. 전쟁은 일어나지 않았지만 부자 나라 국민들은 영양 과잉으로 인해서 성인병으로 죽고요. 가난한 나라 사람들은 먹지 못해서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세상을 보면 하루도 마음 편할 날이 없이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뉴스를 보면요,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상처를 입히지 못해서 안달이 난 것처럼 보여요. 거리를 걷는 사람들의 표정은 어떻습니까? 각박한 쇠퇴만큼이나 굳어 있어요. 차를 타고 나가보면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운전자들이 정말 경쟁적으로 차를 몹니다. 마치 남보다 늦게 가면 인생의 낙오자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급합니다. 삶이 축제가 아니라 전쟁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님은 이 폐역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화평을 누리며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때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하는 것을 새롭게 배웁니다. 그런데 그런 말씀들을 듣고 나면 정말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느끼지 않을 수 없어요. 보이지 않던 내 생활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점점 자신이 부족한 것을 깨닫게 되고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가는 사람들로 변화되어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 함께 나누고 있는 이 팔복은 정말 예수를 처음 믿는 사람들에게는 새로운 이야기들입니다. 그리고 예수를 오래 믿은 사람이랄지라도 이 팔복은 언제나 내 삶을 돌아보게 하는 귀한 말씀들이에요. 오늘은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배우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다리를 놓으신 일입니다. 그런데 죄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갈라놨어요. 예를 들어서요, 여자는 남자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도 다른 여자를 사랑하는 것은 절대로 용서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두 사람 사이를 갈라놓은 것이 어떤 여자인 것입니다. 그 어떤 여자가 한 여자만을 사랑해야 될 남자의 마음을 두 마음으로 갈라놓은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갈라놓은 것이 바로 죄입니다. 하나님만 사랑해야 될 인간이 다른 것을 사랑하게 마귀가 만들어 놓았습니다. 사람이 하나님 대신 다른 것을 사랑하게 될 때 나타나는 현상이 바로 숨는 거예요. 들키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거짓말하고 숨기기 위해서 혼자서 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결국 이것은 단절된 표현하는 것인데요. 단절된 삶을 사는 이유가 바로 각자 각자가 다 자기의 죄를 숨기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기만이 아는 왕국을 만들어서 혼자 몰래 살아가다 보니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외로움과 고독과 그리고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런 사실을 듣고 알게 되면 내가 얼마나 폐쇄적이고 비밀이 많고 삶을 늘 경계하고 방어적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하나님 없이 사는 죄의 결과라는 거예요. 이런 소망 없는 세상에 하나님은 독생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가 한 일은 뭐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다리를 놓는 일이셨어요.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면 하나님과 내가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었지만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이 되게 된다는 것이죠. 더 이상 외롭지 않고 두렵지 않고 염려와 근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을 때 누리는 것이 평화예요. 마음이 평안합니다.
평안은 오직 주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세상에서 절대로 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 안에 거하면 평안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회복되고 내가 영적으로 건강하다라고 한다고 한다면 표정에서부터 삶의 모습에서부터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위장하고 포장해도 아니요, 드러나게 됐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삶은 평안이에요. 따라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살게 될 때 내 아집과 고집과 야망과 욕망과 욕심은 철저하게 무너진다는 거예요. 무너지시기 바랍니다. 예수 만남으로 말미암아 철저하게 무너지시기 바랍니다. 내 아집과 고집과 야망과 욕망과 욕심은 우리로 하여금 무너지게 만드는 거예요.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이게 헛된 것인지 깨닫게 됨으로 말미암아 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누리며 살 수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의 복을 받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주신 참된 복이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내 마음의 평안과 내 마음의 기쁨인 것입니다. 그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더 이상 숨길 것도 없고 경계할 것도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것이 자유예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맡기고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와 축복 속에 살아가는 복 있는 사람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한다면 이 사실을 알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믿는 거 아닙니다. 성경 말씀 줄줄줄 외웠다고 다 되는 것도 아니고요. 내가 예배 참석했다 다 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온전히 믿었다고 한다면 이 복이 임하는 거예요. 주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평안하고 기쁨이 넘치고 회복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복이 있는 사람들의 성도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늘 이 사실을 갈망하면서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침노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참 복이 있는 거예요. 믿음은 철학이나 사상 아닙니다. 믿음은 내 삶의 질이의 질, 그리고 내용입니다. 삶의 질이, 삶의 내용이 어떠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정말 믿음의 사람인가는 그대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풀어가시면 어떤 일도 만나도 만날지라도 다 극복하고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폐쇄적으로 살지 마시고 이기적으로 살지 마시고 하나님과 연결된 삶을 살아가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 평안을 주시고 우리에게 구원 주시고 영원한 생명 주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을 겪으셨다는 거예요. 우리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다리를 놓아주셨어요. 하나님과 연결된 삶으로 말미암아 늘 평안한 삶 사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드립니다.
먼저 화평을 단어적으로 살펴보게 되면 헬라 원어로는 에이레네이고요, 히브리 원어로는 샬롬입니다. 히브리어에서 화평은 모든 선한 것을 즐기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모든 선한 것을 즐기는 것. 그래서 화평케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린다는 것은 뭐겠습니까? 하나님과 같은 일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과 같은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에 보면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이 사실은 어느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제자가 되기 원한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아무든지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성립이 되지 않으면 성도가 아닙니다. 우리도 십자가를 지고 중보와 화해 제물 되라 라는 이 말씀을 심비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이게 정말 십자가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그 자녀된 또 예수님의 제자된 삶을 살아가는 복 있는 사람들의 모습인 거예요. 십자가를 진다는 것, 고난과 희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의 기초적인 의미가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십자가는 인간과 하나님과의 화해를 상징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막혔던 담을 다 하셨고요, 화해의 제물이 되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는 죄 때문에 서로 화해할 수 없는 그런 원수의 관계였어요. 그렇지만 로마서 5장 10절에서 보게 되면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으심으로 인하여 구원을 얻을 것이니라. 예수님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원수된 관계를 화해시킨 평화의 왕이셨습니다. 분열과 갈등은 사단의 역사예요. 잘 보십시오. 아무리 정의를 외친다 할지라도 그 정의 뒤에 속해 있는 것을 잘 보십시오. 그 가운데 분열과 갈등이 있다고 한다면 결단코 그것은 정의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 되기 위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님처럼 평화를 사랑하고 평화를 만드는 사람입니다. 평화가 이루어지는 곳이 곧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에 시기, 갈등, 미움, 다툼이 있다고 한다면 그곳은 하나님 나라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사랑만 있죠. 나눔이 있는 것이고 섬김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조금 불편하고 부당할지라도 내가 그것을 견디고 인내함으로 말미암아 선한 것을 얻어내는 것이 우리가 추구하는 바입니다.
주님은 갈라지고 모든 갈등하는 사람들을 온전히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우리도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화해의 제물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평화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분명한 것은요, 자기 속에 평화가 없는 사람은 주변에 평화를 나눠줄 수가 없어요. 내가 평화가 없는데 무슨 평화를 줄 수가 있겠냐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평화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있는 것을 주는 것입니다. 없는 것을 주는 것이 아니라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하는 것이 외식이고 가식이에요. 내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으로 말미암아 평화를 전하시길 축복합니다. 구원받은 거듭난 증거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다른 데 보지 마시고 내 자신을 바라보시면서 내 안에 있는 생명이 어떻게 역사하고 있는가를 잘 느끼시고 누리시기 바랍니다. 늘 검증하고 늘 우리가 되짚어 가야 되는 거예요. 스스로 자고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스스로 교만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늘 점검하고 또 점검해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받은 자로서 생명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화평케 하려는 자는 먼저 자기 자신의 몸과 마음을 닦고 가정을 잘 살피고 교회를 잘 섬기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사람이에요. 그리스도를 모시는 것이야말로 평화의 시작입니다. 주님을 모시지도 않았는데 평화는 있을 수 없다는 것이죠. 어느 곳에 있든지 그 마음에 주님을 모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부터 16절 말씀 보게 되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예수님을 모신 사람은 어느 누구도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그가 음식점 종업원이라고 해서 결코 반말하지 않습니다. 길거리에서 우연히 만난 노숙자분일지라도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성도는 무엇보다도 친절한 사람이 되어야 돼요. 자기 기분대로 행동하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은 뭔가를 주장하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말을 귀 기울여서 듣는데 더욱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는 자기의 유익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우선적으로 생각합니다. 이런 분들이 있는 곳에 화평을 이루게 돼 있어요. 자기의 감정대로 살게 되면 어떻습니까? 남의 감정은 무시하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반드시 부딪히게 됩니다. 충돌이 되게 됐어요.
절대로 남의 눈에서 티끌을 찾기보다는 나의 들보를 발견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자신의 스승으로 삼으셔서 그의 매력을 찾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보잘것없어 보여도요, 분명 자신보다 좋은 것을 가지고 있기 마련이에요. 아무리 화나는 일이 있어도 의식적으로도 미소를 지으려고 노력하면 화가 나더라도 금방 사라집니다. 오늘로서 저는 결혼한 지 23년 됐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자랑할 수 있는 것은 23년 사는 동안 단 한 번도 안 싸웠습니다. 한 번도 싸워본 적이 없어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요? 서로 존대를 하기 때문입니다. 서로 존댓말하면 싸울 일이 없습니다. 존댓말해서 싸우면 더 어색합니다. 더 웃깁니다. 그래서 안 싸우게 됩니다. 서로 무시하면 사람이 안 할 말도 하게 돼요. 그러면 싸움은 걷잡을 수 없게 됩니다. 그런 것이 쌓이다 보면 너무나 안 좋은 결과를 이루게 된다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생각과 의견이 나오게 돼 있어요. 한 사람의 생각과 한 사람의 의견으로 딱 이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가 않아요. 여름인열 다 다릅니다. 색깔이 다 달라요. 진리에서 벗어나지 않았다면 나와 다른 견해와 입장을 가진 사람을 겸손함으로 존중해야 됩니다. 좋은 것을 이웃과 더불어 나누게 되면 우리 교회는 아름다운 교회가 될 것입니다. 나이가 적다고 해서 무시하지 마시고, 내가 어른이라고 해서 무조건 주장하지도 마시고요. 누누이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내 주장만 주장하고 귀를 막는 분들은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꼰대다. 꼰대라는 것을 내 스스로 인정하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무서운 게요, 젊은 꼰대도 있대요. 내 소리만 전하고 내 소리만 하길 원한다면 꼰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죄송하지만 아무도 안 좋아합니다. 꼰대를 환영하는 곳은 없어요. 어느 조직이든 어느 사회든 마찬가지입니다. 꼰대를 환영하는 곳은 없습니다. 내 스스로 미움을 받는 행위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화평을 만드는 요인을 알아야 됩니다. 독일 기독교 마리아 자매회의 설립자 마더 바실리아는 그의 기도문에서 자기의 권리를 포기하더라도 화평을 택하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의 친구가 될 것이다. 만약 네가 비판하는 자리에 서 있다면 하나님 나라를 건축할 수 없고 오히려 이를 파괴하느니라. 이렇게 기도하였다고 합니다. 화평의 사람이 되려면 자기 이익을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는 사람이 바로 평화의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자기 것을 먼저 희생하고 손해볼 각오를 해야 평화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희생하되 먼저 가진 사람이 희생하고 기득권층이 희생하는 것이 필요해요. 세상은 가진 자가 더 인색한 경우가 많습니다. 오히려 없는 자가 베풀어요. 너무 비정상적인 모습이 아닐 수가 없어요. 가진 자가 풀어야 되죠. 없는데 뭐 자꾸 풀 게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진 자보다는 없는 자들이 더 풀더라고요. 노블레스 오블리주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프랑스어로 귀족의 의무란 뜻이에요. 많이 가진 만큼, 높은 자리에 있는 만큼 희생과 의무를 더 많이 솔선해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요, 6.25 한국전쟁 때에도 미군 장성의 아들이 142명이나 참전해서 35명이 목숨을 잃거나 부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분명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너무나도 고귀한 신분이에요. 그렇다면 노블레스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됨의 고귀함은 바로 오블리주의 바로 의무를 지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이라는 거예요. 삶을 살지도 않으면서 난 성도다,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이게 거짓말하는 거예요. 스스로 속이는 것입니다. 아니, 스스로 속는 것인지도 몰라요. 스스로 정신승리하면서 이게 믿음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오늘날 이 시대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믿음과 신념은 달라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믿어지는 게 믿음입니다. 내가 믿으려고 막 애쓰는 게 아니라 이게 믿어지는 거예요. 하나하나 다 믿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와 평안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로 말미암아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 이게 바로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인 거예요. 이게 믿음입니다. 스스로 정신 승리하면서 나는 무섭지 않다, 난 두렵지 않다, 나는 긍정적이다, 이거는요 스스로 최면을 거는 것입니다. 정말 믿음은 믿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믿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거예요. 이게 믿음입니다. 그런 믿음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그 의무를 다하는 복 있는 성도 되시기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자녀다운 삶을 살지 않으면서 내가 하나님 자녀라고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처럼 화평을 이루는 자가 하나님 자녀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갖춰야 될 덕목은 뭘까요? 첫째, 먼저 진리의 사람이 되기를 힘써야 됩니다. 거짓과 불의가 불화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를 염려하기 전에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시편 85편 10절 말씀 보게 되면 의와 화평이 입을 맞췄다라고 표현했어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밥만 먹고 마시는 것만 생각하고 사는 사람은 절대로 화평케 하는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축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화평케 하는 사람 될 수 있게 되시기 예수 이름 축복합니다. 둘째, 겸손해야 돼요. 우리는 불공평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은 곳이 있고 낮은 곳이 있어요. 불안은 높고 강한 사람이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해서 낮고 약한 사람들을 업신여기고 깔볼 때 생겨나는 거예요. 높고 강한 사람이 예수님과 같이 늘 겸손해서 낮고 약한 사람을 귀히 여기며 함께 살려고 한다면 이 세상에는 진정한 평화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진정으로 화평케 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면 겸손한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화평 이전에 겸손을 먼저 기도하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 시기하지 않아야 돼요. 우리가 살다 보면 높아질 때도 있고 낮아질 때도 있습니다. 높은 사람의 교만도 문제겠지만 낮은 사람의 이 시기와 불평과 원망도 화평을 깨지게 합니다. 우리 속담에 보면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유독 우리 민족은 참 그래요. 남 잘 되는 꼴을 못 봐요. 삐뚤어진 마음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 말이 참 통용되는 거예요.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정말 화평케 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면 내 속에 있는 시기와 원망과 불평을 버리시고 남이 잘 되는 것 기뻐하시고 남이 잘 되기 위해서 축복할 수 있는 마음 되시기 바랍니다. 넷째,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은혜를 입고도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이 많습니다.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아는 사람도 많고 심지어는 은혜를 원수로 갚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런 사람은 절대로 화평케 하는 사람이 될 수 없어요. 내가 보은을 받았으면 그 은혜에 보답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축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다섯 번째, 모든 것을 덮어주고 용서해 줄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용서라는 거예요. 사람은 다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실수와 잘못하기 마련이에요. 세상에 실수와 잘못 없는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완벽한 사람 어느 곳에도 없습니다. 남의 실수와 잘못을 덮어주지 못하고 약점을 잡는 기회와 발판으로 삼으려고 하는 사람은 절대로 평화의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진정으로 화평케 하는 사람은 남의 실수와 잘못을 덮어주고 용서해 줄 줄 아는 사람이에요. 여섯 번째, 자기의 잘못과 실수를 인정하고 그것을 회개하는 마음이에요. 남이 잘못하고 실수했을 때 용서해주고 덮어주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지만 자기가 잘못하고 실수했을 때도 회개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다른 사람의 실수와 잘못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도 너무너무 문제겠지만 자신의 잘못과 실수를 인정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는 사람도 크나큰 문제입니다.
회개할 줄 모르는 사람은 절대로 화평케 하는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일곱 번째, 불의와 타협하지 아니하고 그것과 싸우려고 하는 진정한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화평은 참 화평과 거짓 화평이 있어요. 예수님은 마태복음 10장 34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말씀하셨습니다. 생뚱맞게 예수님은 갑자기 우리에게 이런 말씀하셨을까요? 참 화평은 불의와 타협하지 아니하고 말씀의 검으로 싸울 때 주어지는 거예요. 불의와 타협해서 거짓 평화를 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진리와 벗어나는 것은 우리가 목숨을 걸고 싸워야 되는 거예요. 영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가 포기할 수 없습니다. 타협하는 것이 아니에요. 다른 것은 다 양보해도 괜찮습니다. 다 나눠주세요. 그러나 진리에 대해서만큼, 이 복음에 대해서만큼은 절대로 목에 칼이 들어도 우리는 바꿀 수가 없습니다. 타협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절대로 좋은 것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진리에 바로 서 있는 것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얻어지는 화평이 진정한 화평입니다. 분명한 것은 진정한 평화는 인간의 애씀만으로는 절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평화의 화신이신 예수님 안에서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죄악으로 불화한 인간을 화목케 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말미암아 평화를 이루셨기 때문이에요. 골로새서 1장 20절에 보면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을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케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십자가의 복음은 평화를 이뤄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전하면 그 진리의 말씀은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과 원수된 자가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사랑 받는 자녀가 되는 거예요. 또 옆에 있는 형제들과 화목할 수 있는 피스메이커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십자가의 전달자입니다. 십자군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을 걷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과연 지금까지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살고 있었습니까? 우리들의 가정과 직장 그리고 교회에 화평케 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오셨나요? 아니면 불화를 일으키는 사람으로 살아오셨습니까? 우리에게 모든 성도님들은 화평케 하는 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정과 직장과 그리고 교회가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 때문에 평화롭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의에 주려서 겸손한 마음으로 시기하지 않으며 감사할 줄도 알고 남의 실수를 덮어주며 자신의 잘못과 실수를 인정하고 회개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서 어떤 불의와도 타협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싸울 줄 아는 용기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평화의 사람 되셔서 여러분들이 사시는 가정과 세상 그리고 교회에 언제나 평화가 넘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평안을 전하는 복 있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전달자로 살아가는 복 있는 삶 되기 원합니다. 너무나 귀한 생명 주신 것, 감당치 못할 이 엄청난 이 사랑, 아버지, 이 사랑 전하기 원합니다. 생명 다하는 날까지 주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안을 얻고 누리며 이 평안을 전하는 삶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자리와 또 우리가 거하는 모든 곳에 하나님의 평강과 평안이 넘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놀라신 사랑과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넘치게 부어주실 것을 간절히 믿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